내면의 여행, 계획 없이. 계획이 없으면 우리에게 모든 방향이 열립니다. 계획이 없기에 우리는 다른 계획들을 저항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우리는 계획 없이 내면의 움직임에 그 움직임이 우리를 이끄는 대로 우리를 맡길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단지 내려놓습니다. 계획이 없다고 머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. 알면서 헌신하면서 함께 가면서 스스로 순응하는 것입니다. 그 길이 어디로 얼만큼 가야 할지 알지 않고 순응합니다. 놀랍게도 우리는 계획 없이 가장 깊이 정신 집중되어 있습니다. 우리 내면의 여행에서 이 정신 집중이 언제나 우리를 목적지에 이끕니다만 그 목적지가 누구의 것입니까? 우리의 목적지입니까? 이렇게 계획 없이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우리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계획이 없기에 우리는 그들로부터 그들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어떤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. 그 움직임에서 가끔 그들을 위해 좋고 불가피한 어떤 것이 나타납니다. 그럼 우리는 그들에게 좋은 어떤 것을 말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계획을 가졌습니까? 우리가 내면에서 계획 없이 있었고 그 상황에 오직 우리를 맡겨 그 상황에 이끌렸기에 도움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까? 계획 없이 우리는 가장 깊게도 사랑에 있습니다. 사랑은 순간에서 순간으로 길을 가리킵니다. 계획 없이 우리는 내면의 여행을 갑니다. 연습 없이 우리는 그 움직임을 따릅니다. 그 움직임이 우리 연습이기도 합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정해진 시간이나 계획에 따라 내면의 여행을 할 수 없습니다. 갑자기 저항할 수 없게 정신 집중이 우리를 엄습합니다. 계획 없이 우리는 그 정신 집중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지 알지 않고 무릎을 꿇습니다. 어떤 인식으로 또는 어떤 행동으로 혹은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지 알지 않고 굴복합니다. 그럼 우리의 계획들은 어떠합니까? 우리의 계획들이 아직도 중요합니까? 감사합니다.